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네이처셀 네, 말씀드립니다. 자, 좀 사고가 좀 덜 났으면 좋겠고요. 정치도 좀 안정이 됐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여러 가지로 좀 힘든 시장이에요. 네, 그런 가운데 네이처셀에 대한 주가 전망을 말씀 좀 드려봅니다. 음, 자, 제가 그 오늘 말씀드릴 부분은요. 척추 손상 환자건과 관련된 네, 재료가 좀 있어요. 네, 요거 하고요. 아, 그리고 신약 허가가 짧아지는 건, 네, 이 건에 대한 이야기는 사실 과거에도 나왔었습니다. 근데 이 건에 대한 어, 또 다른 건의 재료가 나왔거든요. 네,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우리가 네이처셀이 어떤 이익을 이 건의 재료로부터 받을 수 있는지, 네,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제 뭐 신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네, 신년 초반에 우리가 기대할 사항이 있죠. 네, 요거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영상 후반부에는 여러분들께 대박주 한 종목 말씀을 드리니까요. 네이처셀과 별도로 네, 이 종목에서는 꼭 어, 여러분 대박 내시는 매매를 좀 하셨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입니다. 시장이 어렵기 때문에 네, 비시장 관련주 쪽에서 네, 선택을 했어요. 자, 그럼 네이처셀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네, 어렵지만은 어려운 환경에서 음, 응원 주시는 분들에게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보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처셀이 일단 주가 자체는 이제 이만 원 언저리를 유지하면서 어, 마무리가 지난 그 금요일이 이제 됐었고요. 네, 그 가격대 근처에 있습니다. 사실 여기서는 상당히 밀리지 않으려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죠. 네, 양봉은 아니지만은 음봉이 아주 짧고 머무르고자 하는 그런 봉차트 모습이 외관적으로 보여지고 있고, 자, 그렇기 때문에 쉽게 밀리지 않죠. 네, 초단타 매물은 이미 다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런 상황인데 어, 우리가 이, 이 재료가 하나 그 나왔던 거 좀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난 십이월 이십오일에 나왔습니다만은 척수 손상 환자가 육 개월 만에 팔을 들었던 네, 그런 건에 대한 연구 결과를 이제 연세 세브란스 병원 교수가 발표를 한 게 있어요. 음, 우리가 척수 손상 건과 관련된 줄기세포 건이라면은 어, 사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얼마 전에 십이월 이일에도 나왔던 기사가 있지만 아, 일본 후생성 승인을 받은 것이 이제 바이오스타, 알바이오넥스 네이처셀과 관련이 된 바이오스타가 이걸 받았기 때문에 사실 이 기사는 사실 반가운 기사입니다. 이것이 크게 움직이지는 못했던, 주가를 움직이지는 못했던 부분이지만 나중에라도 이와 같은 척수 손상건과 관련한 재료가 등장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 왜 이걸 우리가 눈여겨보냐면 적응증의 확장이 무궁무진하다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척수 손상 치료제건에 대한 기대는 상당히 큰데 그 건에 관련된 기사가 나왔었던 그런 부분입니다. 여기 이제 쭉 설명이 나왔지만은 적응증을 쉽게 확인, 아, 확장시킬 수 있는 네, 그런 모멘텀이 있다는 것이 결국 이제 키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이제 첨생법이 내년 이월에 개정건이 이제 실시가 되면서 이 건에 대한 기대를 우리가 좀 해볼 필요가 있고, 이 건에 대한 재료는 지금 당장은 이제 빛을 못 봤지만 내년 초반에 점차 그 이월 달이 다가오면서 모멘텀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다. 이 건입니다. 그 기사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예전에 이 신약 이백구십오 일 이내 허가한다. 이 재료는 몇 개월 전에 재료로 나왔었던 그런 부분이죠. 네, 하지만 이번에 다시 재차 기사화되고 다시 식약처에서 이제 홍보를 하고 있고 에프디에이, 이엠에이 수준으로 좀 더 빠르게 네, 심사한다는 건에 기사가 다시 한번 실렸던 그런 부분입니다. 자, 우리가 오유경 식약처장이 네이처셀에 행했던 그거 참 우리가 달갑지 않게 여기고 있습니다. 하지만 새롭게 식약처에서 이렇게 그 허가 날짜를 좀 짧게 한다는 것은 우리가 기대를 또 해볼 필요가 있죠. 여기 댓글에도 나와 있습니다만은 댓글에서도 그 의심을 하는 댓글들이 사실 많아요. 그죠? 네, 여기 보시다시피 네이처셀 조인트스템 허가 안 내준 이 쓰레기 집단이다. 막 이러한 건에 대한 상당히 좋지 않은 댓글들이 사실 많이 실리는 그런 상황이긴 합니다. 하지만 뭐 우리가 일단 이 허가를 좀 기대해 볼 필요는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 다만 이제 이미 신청을 한, 이미 신청을 한 조인트스템 같은 경우는 어떤 기준으로 하는 건지는 아직 나와 있지 않죠. 그러니까 새롭게 뭐 심사 허가 신청을 한 기업에 대해서 이 기준을 적용을 하는 것인지, 그 이전에 조인트스템과 같이 이미 신청을 했던 기업들에 적용을 하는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한 것은 이제 명확히 나와 있지는 않아요. 하지만 기본 방향은 허가를 짧게 해서 내주겠다는 그런 건이니까 이거는 하시라도 또 모멘텀이 좀 앞으로 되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 부분에 대한 기대도 좀 해볼 필요가 있겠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십이월 말경, 예, 그러니까 십이월 한 이십칠일하고 십이월 이십구일, 십이월 이십구일이 이제 폐장인데, 대개 요때 이제 어떤 그, 그 해의 대주주 물량은 이 십이월 이십칠일 이전에, 즉 한 십이월 이십칠일일 수도 있겠고요. 대개 십이월 말 되면 대주주 물량의 출회는 대개 마무리가 됩니다. 그죠? 네, 마무리가 되고, 그리고 신년초가 되면 양도세 때문에 매도를 했던 대주주들이 신년초에 다시 매수를 들어오는 그런 건의 모멘텀도 존재한다는 것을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신년 효과, 네, 이것도 네이처셀이 좀 기대를 해볼 필요가 있지 않겠나 이렇게 봅니다. 네. 자, 그리고 어, 지금 이제 주가상으로 보면 수급 측면으로 볼 때 외인 기관 동향 뭐 그다지 이렇게 큰 변화는 없었고요. 뭐 그렇다고 해서 뭐 매도를 크게 하는 건 아니고요. 우리가 지금 현 상황으로 본다면은 이제 네이처셀 같은 경우 우리가 역으로 쭉 따져 보면 일단 차트상에서 이십일선이 뚫어주는, 이십일선을 뚫어주는 그런 패턴이 좀 나와주는 게 좋은데, 최소한 뭐 요 정도 가격선은 유지가 돼야, 그죠? 네, 그래야 요 가격대 위쪽으로 안착을 할 수 있겠죠. 되게 요 가격대, 요 가격대가 되게 이제 만 팔천구백 원 그 정도 되죠. 만 팔천구백 원 정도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 이만 원 안팎이라고 볼 수 있는 시세대인데, 요 가격 정도를 흔들흔들하면서 유지 정도 해주면서, 그러면서 한 일주일 이내에 이 이십일선 위로 딱 올라타면, 그렇다면 모양은 상당히 양호해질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될 수가 있어요. 지금 현재는 요 가격선을 유지를 하면서 이십일선이 옆으로 누워있는 상황에서 요 위쪽으로 안착을 한 기간적으로는 한 일주일 정도, 이십일선은 우리가 거꾸로 해가지고 계산을 해보면 되게 감 잡을 수 있습니다. 일주일 정도 내에 요 가격선을 유지를 하면서 버티게 되면은 좋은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차트상의 지금 현재 네이처셀의 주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우리가 좀 기대를 해봐야 하지 않겠나, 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연초 효과를 그래도 어, 좀 기대를 해볼 필요가 있다. 매물이 거의 지금 현재 나오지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예, 작은 재료로도 시세가 쉽게 폭발할 수 있는 그런 강점이 있을 수 있는 타이밍이거든요. 되게 그리고 신년초가 제약바이오 쪽이 좀 힘을 내는 그런 달이기도 합니다. 네, 이런 부분들을 좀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건과 관련해서 나올 수 있는 재료들이 나온다고 한다면 음, 제가 막바로 여러분들께 정보를 드리고 사인을 네, 드릴 겁니다. 네, 소통도 좀 하고 추천주도 좀 받으시고 좋은 가이딩을 받아서 하시면 좀 더 좋은 결과 내리라고 보여집니다. 좋은 신년을 좀 기대하고요. 네이처셀이라고 꼭 문자를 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보답을 할 겁니다. 네, 꼭 문자 주시고요. 자, 그리고 제가 대박 좀 말씀드린다고 그랬죠? 네, 요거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말씀드릴게요. 네, 여러분, 시장이 참 어렵습니다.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시장과 상관없이 진짜 독특한 매력을 지닌 비시장 관련주를 해야 합니다. 네, 요 대박주를 제가 오늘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실적이나 재무도 확실하면서 독특한 장점이 있어서 국내 상황에 상관이 없이 시세를 낼 수 있는 종목, 네, 이 종목을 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그 건과 관련된 독특한 종목을 하나 갖고 왔어요. 이 대박주를 지금부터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주가 자체는요, 부담이 안 가요. 천 원에서 한 오천 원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겠어요? 좀 가벼운 맛이 있겠죠. 근데 보통 여러분들이 그냥 천 원에서 오천 원짜리 종목이면 야, 그거 뭐 재무도 형편없고 실적도 형편없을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여러분 섹터가 우량 중형주에 속해 있고요. 시총이 벌써 삼천억 내지 육천억 간다. 그러면 이걸 저가 주면서 부실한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절대 그렇게 얘기할 수 없어요. 자본 총계, 그러니까 이 회사의 재산도 보시면은요, 오천억에서 한 구천억 정도 가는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부실 잡주하고는 차원이 좀 틀리다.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목표는 더블 정도를 보고 있습니다. 예, 최소한의 가격이라고 보고요. 투자 기간은 일 내지 이 개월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먼저 여러분 주가 차트를 한번 볼까요? 예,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게 이제 주봉 차트입니다, 여러분. 예, 주봉 차트. 자, 이게 뭐 한 일 년여 이상을 등락을 거듭하면서 눌릴 대로 눌리다가 이제 딱 최근에 좀 올라오다가 눌렀다가 다시 이렇게 커브를 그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커브를 그린다는 건의 생각은요, 그냥 제가 감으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어, 확실한 근거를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등락 이후에 폭발 초기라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저퍼예요. 네, 저 피비알입니다. 근데 이번에 실적도 엄청 좋아요. 아시겠습니까? 네, 요런 강점이 있다 이겁니다. 네. 그리고 시장 관련주가 아니에요. 네, 비시장 관련주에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다 이겁니다. 네. 그리고 쌍끌이 기관 매수, 외인 매수가 들어오는 초기 국면이에요. 그래서 요걸 확인을 시켜드릴 거예요. 그래서 최소 더블 정도는 봐야 되지 않겠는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자, 월봉 차트는 되게 이런 모습입니다. 월봉 같은 경우도 눌려서 결국 여기서 시세를 내면은 최소한 여기까지 가고 이걸 돌파할 가능성도 높죠. 그 독특한 강점 때문에. 예. 자, 그럴 수 있는 종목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건과 관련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은 최대 강점은 비시장 관련주고 시총이 작고 하니까 가벼워요. 가볍습니다, 여러분. 상장 주식수가 뭐 엄청 많은 종목이 아니에요. 그리고 재무나 실적이 탄탄합니다, 여러분. 요거를 제가 보여드리면, 자, 요게 이제 제가 조금 흐릿하게 했습니다만은 삼 분기까지가 작년 대비해 가지고 삼십 퍼센트 증가했어요. 근데 이게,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사 분기 실적이 폭증이 여러분 예상이 되는 거예요. 왜 사 분기 실적이 폭증할까? 왜 사 분기 실적이 폭증할까요, 여러분? 일단 그건 좀 이따 말씀드리고, 올해 영업이익이 작년 대비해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최소, 최소, 어, 생각입니다. 이 정도는 급증이 될 거고, 사 분기에 자산을 평가해 보면은요, 결산이익이 대폭 급증할 가능성이 높아요. 요게 이제 연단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실적이 나오겠죠. 예. 그거예요, 핵심은 여러분. 예, 요걸 제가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매년 한 오백억 내지 천억 영업이익이 안정되게 나오면서 이번에 실적이 폭증할 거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 기본적인 건은요, 어, 그 핵심 되는 재료는 바로 요겁니다. 글로벌 자산 관련 특별한 호재가 최대 핵심이에요. 특히 미국 시장 관련해서 초강점을 보유하고 있다. 네, 요걸 여러분들 꼭 잊지 마셔야 됩니다. 네. 자, 이게 금감원 공시 가보면 얘네들이 갖고 있는 미국 관련 자산이에요. 근데 이거는 되게 십이월에 이제 평가이익을 내잖아요. 그래서 십이월, 그러니까 사 분기 실적이 플러스 된단 말이에요. 이게 엄청나게 커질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게 엄청나게 커져요. 예. 그러니까 아마 제가 볼 때는 한 그 미국 관련해 가지고 자산의 평가가 엄청 클 텐데 뭐 한 삼십만 주 정도, 뭐 이런 정도 아마 갖고 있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어요. 음, 그거는 나중에 여러분들 한번 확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게 핵심이에요, 여러분. 네, 이게 핵심입니다. 네, 이게 엄청날 것이다. 이걸 우리가 꼭 잊지 말아야 되겠다는 겁니다. 그게 핵심이에요, 여러분. 네, 어, 그런데다가 지금 현재 뭐 PER 피비알 보면은 저퍼 저 피비알이에요. 당연히 이제 주가 분출할 수 있는 그런 가치적인 평가도 돼 있고, 연기금 외인 같은 경우도 쌍끌이 매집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 자, 여기 보시다시피 확실하게 기관 외인 쌍끌이 하고 있죠. 네, 쌍끌이 하고 있습니다. 이제 시작이에요. 네, 빨간 게 외인, 초록색 기관입니다. 네. 이미 크게 올라서 매집을 했다면은 그거는 사실 타이밍이 안 좋죠. 근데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네. 그리고 참고적으로 그 유동성 같은 경우도 엄청 커요. 어, 유동성도 대개 한 삼천억에서 한 칠천억 요 사이를 그 유동성, 현금 유동성도 갖고 있습니다. 자, 요런 건 여러분 꼭 해보셔야 돼요. 자, 이 대박주는 여러분들이 대박주라고 문자를 주세요. 어, 번호는 앞에서 말씀드린 번호랑 똑같습니다. 전화번호는 뭐라고 말씀을 주시면 되냐면 문자를 주시면 되면 대박주 이렇게 주시면 제가 어, 매수부터 중간 에이에스부터 매도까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꼭 모실 겁니다. 아시겠죠? 어, 대박주라고 꼭 문자 주셔서 큰 수익 얻어 가시기 바랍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